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망가진 육신 대신 네 녀석의 힘을 이어받은 저 녀석의 몸을 가져주겠다.
뭐?
손오공!
악의 세상을 만들 것이다.
샤, 샤오야, 어? 대마왕은 어떻게... 명심하거라, 천세야. 강해지려면 그림자를 짊어지고 빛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스승님, 아. 용서하십시오.
착각하지 마라, 혼세마왕.
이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망가진 육신 대신 네 녀석의 힘을 이어받은 저 녀석의 몸을 가져주겠다.
뭐?
손오공!
악의 세상을 만들 것이다. 증오로 가득 찬 악의 세상.
진연인.
진, 진연인 아저씨! 진연인!
스, 스승님! 이, 이 세상에 유일한 희망마저 더럽힐 수는 없지. 이리 오너라. 너희들이 있어야 할 곳은 여기다. 안 됩니다, 스승님. 저 요괴들은 제가... 어리석은 소리 하지 말거라. 스, 스승님. 넌 하늘나라의 왕자다. 네 어깨에는 수많은 인간들의 삶이 지워져 있음을 잊은 것이냐?
하지만 천세야, 백팔육의 힘을 빌어 대지를 살리려 했던 내 계획은 실패했다. 그리고 그 실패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렸다. 그 죄값을 치를 수 있게 기회를 다오. 부탁이다. 스승님. 고맙구나. 모두들 고맙다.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와줘서 용서하십시오, 스승님. 널 괴롭히던 슬픈 과거들은 나와 함께 모두 사라질 것이다. 이제 마음껏 빛을 향해 나가거라! 하늘이여, 땅이여, 모든 인간들이여, 나 천세가 그대들 모두의 힘을 모아 악을 멸하겠노라! 사라질 소 멸할 멸 소멸! 서, 설마
폐하, 무슨...
뭐야 이건?
큰일이다.
폐하, 왜 그러십니까? 큰일이라니.
어, 뭐지?
백팔요괴 녀석들이 소멸 직전 자폭하며 남긴 증오의 씨앗이다.
어? 어, 아이, 그게 무슨...
녀석들은 소멸되기 직전 자폭했다. 다시는 뭉쳐서 거대한 악의 힘을 만들어내지는 못하겠지만 천계를 자신들의 파편으로 오염시켜 파괴하는 길을 선택한 것이지. 그, 그렇다면 설마 인간계도... 어?
인간계? 거긴 또 왜?
그렇다. 인간계의 자연 환경은 천계를 따라 변화하는 법.
오! 그럼 이제 인간계에는
재앙이 닥칠 것이다.
할아버지! 그, 그럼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야 막을 수 있는 건데요?
전설의 천자탄. 전설의 천자탄이 남아있느냐? 전설의 천자탄의 힘이라면 천지인 천자탄은 대마왕을 소멸시킬 때 이미...
여기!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희생할 희 천자탄인가?
응! 선현인 아줌마가 내게 남겨준 거예요.
선현인이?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그 천자탄을 발동시킨다면, 그 천자탄의 힘이라면 오염된 천계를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을 것이다.
좋았어! 그럼...
자, 잠깐 멈추거라.
왜요? 시간이 없어! 서둘러야 한다고요!
네가 가진 천자탄이 어떤 천자탄인지 모르는 것이냐?
어? 어?
서, 설마...
어?
그렇다. 선현인이 스스로를 희생하며 남긴 그 천자탄은 희생할 희 천자탄.
그, 그럼 이 천자탄을 사용하게 되면...
소, 손오공은 소멸한다.
네?
내가 사라진다고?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라, 손오공. 너는 이미 네가 해야 할 일, 아니 그 이상을 했어. 천계의 태자인 내가 해야 할 일까지. 그러니 이젠 나에게...
아니야, 혼세멍. 지금 네 힘으론 이 천자탄을 발동시킬 수도 없고 발동시킨다 해도 힘이 모자랄 거야.
그건...
난 봤어. 모든 것을 바로잡으려 했던 선현인이
누구보다 맑고 굳은 의지를 가진
마지막으로 한 일이 날 세상에 남긴 거였다는 걸.
잘 잤다.
그래서 난 너희들 그리고 지상에 있는 모두를 지켜주고 싶어. 그게 내 역할인 것 같아.
손오공, 다시 생각해보거라. 이건 네 목숨이 달린...
아니! 내 선택은 다시 생각해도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물러서 시작할 거니까!
용사님!
절망 속에 파묻힌 한 줄기 빛이여! 이곳에서 나의 모든 것을 불사르고자 하니 다시 솟아나 세상을 비추고 모든 슬픔을 씻어내라! 희생할 히! 아!
할아버지!
조금만 더!
오공아!
손오공.
오염이, 천계의 오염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오공아, 안녕, 손오공.
잘 있었어, 손오공. 나쁜 자식. 내가 그렇게 잠들어 있는 사이에 혼자 멋있는 척은 다 하고.
멋있는 척이 아니라 정말 멋있으셨지요.
뭐? 뭐?
보고 싶다, 끼루. 잘 있었어, 오공아. 네가 떠나고 혼세마왕은 천세태자라는 이름을 되찾았어. 샤오하고도 다시 예전처럼 지낼 수 있게 됐고, 네가 지켜준 세상은 평화롭고 행복으로 가득해.
뭐지?
<laughs> 이렇게 아름답고 즐거울 줄 알았으면 살아있을 걸 그랬지? 고마워. 이렇게 행복한 세상을 우리에게 남겨줘서.
삼장, 그만 가자.
알았어. 그만 갈게. 손오공.